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는 말씀은 본문에 의지해서 복음의 진보를 위하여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까지 10장의 말씀을 보면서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가서 말씀을 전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고, 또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있어서 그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일까지 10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뿐만 아니라 이제 이방 사람들에게까지 전달되는 과정들이 이렇게 쭉 이어져 가고 있는 겁니다. 1장 8절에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복음의 역사가 이제 제대로 말씀에 합당하게, 말씀에 입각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는 아름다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복음이 진보되는 과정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뭔가 끊임없이 걸림돌이 생기기도 하고 또 해결해야 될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하는 과정 가운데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고 열매 맺는 과정 가운데도 그렇습니다. 그냥 주님이 다 책임져 주시니까 순조롭게 쭉 아무 문제 없이 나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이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교회도 그렇고 우리 가정도 그렇고 우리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를 믿지만 많은 어려움과 걸림돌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문제들이 생길 때마다 그것을 어떻게 대처하고 해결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성숙하고 성장하는 일들도 있고 또 거기에서 걸려 넘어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복음의 진보를 이루어 가야 될까? 교회가 어떻게 성장 과정을 잘 감당해내야 될까? 우리가 복음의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 어떻게 잘 추진해내야 될까 하는 것들을 함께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복음이 이제 이방인에게까지 전파되는 일에 유대인의 사도였던 베드로가 쓰임받았지만, 쓰임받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예루살렘 교회 안에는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넘어야 할 벽이 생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넘어야 될 벽은 아마 베드로에게도 있었고 또 예루살렘 교회도 있었고 모두에게 그런 문제들이 일어났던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벽이 생겼느냐? 베드로가 이 고넬료의 집에서 복음을 전하고 성령을 받게 하고 세례를 받게 하는 그런 모든 과정들을 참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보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11장 1절에서 말씀을 보고 있는데 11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들었더니, 이건 굉장히 반가운 얘기잖아요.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전달됐대. 이건 교회가 부흥된다고 하는 얘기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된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듣기 좋은 얘기고 이건 굉장히 기특한 일이에요. 참 잘했다라고 칭찬할 만한 일이에요. 그래서 칭찬을 받아야 마땅한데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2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유대주의자들이 있죠. 특별히 더 열심히 믿는 할례주의자들이 있죠. 율법주의자들이 있죠. 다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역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 기독교는 유대교의 연속선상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말하자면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할례를 받아야 했고 율법을 지켜야 됐습니다. 그래야 하나님 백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새롭게 세워지고 새로운 믿음의 역사가 시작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그들이 유대인이었다가 예수를 믿게 되는 과정에 있었으니까 예수를 믿으려면 다 할례를 받아야 돼. 유대인이 되어야 돼. 라고 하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방인들을 대하면 어떻겠어요? 이방인들에게는 이게 해당되지 않는 얘기잖아요. 유대인들에게는 율법을 지키는 것이 자연스럽고 할례를 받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이방인들에게는 그게 참 어려운 겁니다. 오늘 말하자면 이런 겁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특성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다른 외국의 교회들은 뭐 그렇게까지 그러지 않습니다만 한국교회는 오래전부터 이 나라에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보니까 너무 술 먹는 사람이 많아서 술 때문에 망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술 먹지 말라고 계몽운동을 했어요. 담배 피지 말라고 계몽운동을 했어요. 노름하지 말라고 계몽운동을 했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가지고 있는 어떤 전통이 생겼는데 그것은 교회 다니면 술 안 먹고 담배 안 피고 도박 안 하고 이런 것들이 전통으로 자리에 잡힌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목사가 담배 한 대 딱 피고 와서 예배를 인도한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신뢰하지 않으시겠죠? 우리끼리는 그래요. 그런데 이게 우리들의 전통이고 우리들의 사고인데 안 믿는 사람들에겐 이것이 참 어려운 거잖아요. 근데 그들에게 교회 오려면 술 끊고 와, 담배 피지 말고 와, 이런 거 하면 안 돼, 싹 삶을 정리하고 교회 와야 돼, 이렇게 하면 교회 올 사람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의식이 그런 거예요. 할례를 받아야 돼, 율법을 지켜야 돼, 먼저 유대인이 돼야 기독교인 될 수 있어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베드로가 그렇게 할례를 받지 않은 유대인이 되는 의식을 거치지 않은 고넬료의 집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고, 뿐만 아니라 그들과 함께 거기 거하면서 며칠 더 있으면서 말씀을 나누고 그랬던 모습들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그 사람들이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칭찬할 만한 일이고 잘한 일인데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함께 거하고 함께 먹었다고 하는 것 때문에 시비가 걸렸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가 넘어야 될, 또 복음주의자들이 넘어야 될 벽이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오늘 한국 교회가 거룩성을 지키기 위해서 뭐 하지 말아야 될 것도 많고 지켜야 될 것도 많고 그렇긴 해요. 그러나 그것이 복음의 확장을 막는 일이 된다고 한다면 그걸 뭐 깨버리자라고 하는 의도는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이 포용할 수 있는 넓은 마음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할례자들의 비난은 어쩌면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서 자연스러운 일이었고 당연한 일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복음의 진보와 확장을 위해서는 이건 조금 좀 너그럽게 생각해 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베드로도 물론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는 것을 껄끄럽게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베드로도 그 사람들을 만나는 것을 불편하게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베드로는 이 벽을 어떻게 넘게 되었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보여주신 것들이 있기 때문에 넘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오늘 우리들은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는 좀 엄격한 잣대를 대고 우리의 거룩한 삶을 위해서 우리의 믿음의 견고함을 위해서 스스로에게 좀 까다롭게 엄격하게 잣대를 들이댈 수 있는 그래서 자신의 믿음을 지켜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도 대상자들에게 엄격하게 평가하려고 그러면 그들을 접근시키기가 참 어려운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를 시작하면서부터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이 됐어요. 우리 교회는 기존의 교회 잘 다니는 사람들이 와서 정착하기보다 교회를 한 번도 안 갔던 사람들이 와서 예배드리고 정착하는데 좋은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다른 데서 교회 잘 다니는 사람은 혹시 여기 정착 못해도 다른 교회를 찾아갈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이 여기 와서 정착 못하면 다른 교회도 못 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졌어요. 마음도 그런 마음으로 또 대할 때도 그렇고 예배라든지 모든 것들도 교회를 처음 온 사람도 어색하지 않게 하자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까지 왔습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20여 년간 오는 동안 또 우리 나름대로의 굳어진 모습들이 있고 또 우리끼리 너무 친하고 똘똘 뭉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딴 데 와서 뚫고 들어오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진 않은지 모르겠어요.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가 넘어서야 될 벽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벽을 넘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 이방인들을 만났느냐? 왜 이방인의 집에 머물렀느냐? 왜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었느냐라고 하는 율법적인 잣대로 들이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들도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넓은 마음을 가지고 대할 수 있고 그것을 넘어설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이것을 넘지 못했기 때문에 잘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복음이 전도가 되었고 그 가이사랴의 고넬료 집에서 교회가 하나 생긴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성령을 충만히 받았고 다 세례를 받고 이렇게 아름다운 일이 있었는데 이걸 비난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이 벽을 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들은 벽을 넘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좀 성숙하기를 바랍니다. 좀 넓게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풀어지라고 한 얘기는 아니에요. 뭐 자유분방하라고 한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엄격하지만 많은 사람들을 대할 때 좀 넉넉한 마음으로 받아줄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되어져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 벽을 넘어야 되는데 이 벽을 넘어가는 과정 가운데 어떻게 넘어갈 수 있느냐? 베드로도 이 벽을 넘는데 참 어려웠어요. 베드로가 이제 이 비난을 듣고 반대자들이 막 뭐라고 그러는 소리를 듣고 사실은 잘못한 것이 없는데 비난당하면 어떻습니까? 불편하잖아요. 화가 나잖아요. 내가 뭐 잘못했다고 그러고 따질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과 등을 질 수 있잖아요. 근데 베드로는 여기에서 흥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되어진 일에 대해서 비난을 받았지만 공격을 당하지만 그러나 베드로는 침착하게 차분하게 설명을 쭉 합니다. 왜? 자신도 이 벽을 못 넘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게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기 때문에 따라갔는데 그거 보여주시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거부했잖아요. 베드로가 자기가 욥바에 있다가 고넬료의 집 가이사랴까지 가게 되는 과정을 그리고 하나님 만났던 일들을 쭉 설명하고 그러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4절 이하에 보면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네 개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려 내 앞에까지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이것들이 내려오는데 베드로가 보니까 그 안에는 정한 동물도 있고 부정한 동물도 있어요. 그 안에는 먹을 수 있는 것도 있고 먹을 수 없는 것도 있어요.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도 유대인들처럼 이런 벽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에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베드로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모습 과정들이 쭉 있는 거예요. 그것을 쭉 베드로가 설명을 합니다. 이 베드로가 자기가 하나님을 만나고 이 과정을 겪었던 것들을 쭉 차근차근 설명하면서 우리가 이 벽을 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바로 뭐냐면 우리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생각을 맞춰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벽을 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집중해야 된다고 하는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 일에 있어서 잘하고 잘못하고 하는 일들 우리 스스로 평가할 수도 있고 사람들에게 평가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실 때에 잘하는 것, 하나님 보시기에 괜찮은 것, 그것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잘했다고 아무리 칭찬해도 하나님 보실 때에 잘못된 것이면 우리는 좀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스스로 생각할 때 우리가 꿈꾸던 거고 우리가 하고 싶었던 것이고 우리가 이루고 싶었던 일이어도 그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이면 해야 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결단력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가 중요합니다. 베드로에게 보자기가 내려오고 여기에 오만 가지 짐승들인데 하나님께서 먹어라. 근데 베드로가 처음에 뭐라 했어요? 안 됩니다. 못 먹습니다. 난 이런 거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반복적으로 되어지잖아요. 그 반복적으로 되어지는 과정 가운데 베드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조금씩 알게 되었고 그 뜻을 이해하면서 받아들이게 되었던 거예요. 그리고 내 뜻이 아니라 내 경험이 아니라 내 과거의 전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에 집중하다 보니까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다라고 한 사실이에요. 베드로는 쭉 설명하는 과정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7절입니다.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이 말씀을 하나님이 환상 가운데 들려주신 거예요. 이거 먹을 수 없는 것들인데 하나님께서 잡아먹으라고 하는 음성을 들려주세요. 이게 이해 안 되지만 누구 음성이라고요? 하나님의 음성이 하늘의 소리가 들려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끌려가야죠. 물론 선뜻 받아들이기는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안 해본 거니까. 거부감이 느껴지는 일이니까. 그러나 하늘의 음성을 들었을 때에 그 하나님의 뜻에 집중해서 이 음성을 따라갈 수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9절에 보니까 또 하늘에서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안 된다고 그랬죠. 못 먹습니다. 난 이렇게 먹어본 적 없습니다. 부정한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두 번째 뭐라고 그러셨어요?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셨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 판단하고 평가해서 옳은 것, 그른 것, 잘된 것, 잘못된 것, 뭐 이렇게 우리가 스스로 평가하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판단, 하나님의 평가 가운데 하나님이 그들을 깨끗하게 하셨다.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음성을 듣습니다. 이런 일이 세 번이 반복되죠. 그러니까 거역할 수가 없었습니다. 12절에 가서 보니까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갔다고 말하고 있죠. 그렇게 고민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고 있는데 사람들이 와서 불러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고넬료의 집에서, 이방인의 집에서 부른다는 거예요. 갈등될 수밖에 없죠. 그런데 그때 마침 성령이 베드로에게 가르쳐 주시죠. 성령의 말씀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늘의 소리가 들렸고요. 성령께서 감동 주시고 말씀하시는 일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들을 듣고 이제 따라가죠. 그리고 고넬료 집에 갔습니다. 그런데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목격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걸음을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들을 보게 되었을 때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 가지고 있던 그 모든 장벽들이 산산이 조각나고 철저히 무너지는 과정을 베드로는 겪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따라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이 되어야겠어요. 저는 그렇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내가 이걸 해야지라고 하는 계획이 별로 많지 않은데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감동과 은혜들이 있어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죠. 이게 우리 교회에 유익한가 유익하지 않은가 목사니까 생각하게 되겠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먼저 생각해, 더 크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가 그렇지 않은가. 이거 우리가 감당하기는 너무나 버겁고 힘든 일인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고 한다면 우리 뜻이 아니라 교회의 뜻이 아니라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버겁겠지만 한번 해보지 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역을 해나갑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뭐라고 하냐면 감동에 이끌린다고 그렇게 표현을 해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감동을 따라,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담아주시는 마음을 따라, 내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움직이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이니까 그것에 대한 책임은 하나님이 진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재정적으로 여유롭고 부자교회는 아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교의 일을 하게 하시고 그런 일들을 감당해 오게 하셨어요. 이제까지도. 사실 처음 우리가 캄보디아를 선교할 때만 해도 그냥 한번 이례적으로 하고 끝나려고 마음 먹고 작정하고 한 거예요. 그런데 계속해서 하나님이 감동을 주셨고 또 하게 하셨고 이제까지 십수년 동안 계속해서 이어오게 하시면서 결실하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또 선교의 폭을 넓혀가시는 일도 보지 않습니까? 아마 10월 마지막 주에 필리핀 팀이 오는 것도 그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사실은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이었고 생각도 않게 하나님이 연결시켜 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이런 일들이 진행이 되게 돼 있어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후원하겠다고 약속하시고 또 후원금을 전달해 주시고 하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러려고 하나님이 그러셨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참 감사한 일이에요. 하나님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관심을 가지게 하면서 우리의 작은 우리 마음은 아주 조그만 종지만한 그런 마음인데 이것을 이 벽을 넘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는 교회가 되게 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항상 우리의 생각 속에 내 뜻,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17절의 말씀 보니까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베드로의 결론은 이거예요. 베드로도 이게 안 될 줄 알았어요. 이건 안 되는 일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해 가시는 일들을 따라 순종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오순절날 유대 교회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받았던 그 사건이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교회 초대교회가 탄생이 되었는데 그 역사가 어디서? 고넬료의 집에서 일어난 거예요. 이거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니라고 누가 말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는데 내가 어떻게 안 된다고 거부할 수 있고 내가 어떻게 그것을 막을 수 있겠느냐라고 유대인들에게 설명하고 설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된 것은 고넬료 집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하게 된 것은, 그들이 유하기를 청하니까 며칠 더 머물렀다 오게 된 것은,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고 교제하게 된 것은 철저히 누구의 뜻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거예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따를 수밖에 없었고 하나님의 뜻을 따랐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지 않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모습을 보면서 넘어야 될 벽이, 할례자들이 넘지 못했던 벽이 같은 할례자였고 같은 유대인이었던 베드로가 넘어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에 집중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넘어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하지만 우리 일평생 주님을 섬기는 동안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사실은 알 수 없어요. 그러나 내 생각대로 난 이런 사람이니까, 나는 이게 꿈이니까, 내 소원은 이거니까, 내 목표만 얘기하고 내 어떤 계획만 얘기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가겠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따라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귀한 일들을 이루게 하실 겁니다.
아멘.
원래 우린 요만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은 어마어마한 큰 일을 이루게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것을 인정하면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고 또 따라갈 수 있는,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겠습니다. 베드로도 하나님의 뜻을 보니까 자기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었어요. 할례자들이 아직 자기 한계에 막혀서 하나님의 뜻을 보지 못하고 넘어서지 못할 때에 베드로의 설명을 쭉 하니까 베드로의 설명을 들은 할례자들이 또 유대 예루살렘 교회가 이것을 이해하게 됐어요. 저는 이 과정을 보면서 베드로가 참 수고했다 그런 생각을 해요.
반대에 부딪히지만, 잘못한 것이 아니고 잘한 일에도 반대에 부딪히지만, 그러나 묵묵히 인내하면서 침착하게 차분하게 대응하는 베드로의 모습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품었기 때문이다라고 믿어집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선한 일을 하면서 별 소리를 다 들을 수도 있어요. 싫은 소리를 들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런 일을 하느냐? 지금 우리가 그렇게 여유가 있느냐? 이런 소리를 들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선교를 하는데 어떤 목사님들이 그러더라고요. 될 때에다가 부어야 된다고. 안 될 것 같은 데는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딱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여기다 부으면 어떤 결실이 나오고 우리가 어떤 소리를 듣고 반응이 어떨까 하는 것을 계산해 보는 거죠. 그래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안 된다는데 저는 하나님 주신 감동을 따라서 계속 하다 보니까 되어지는 일들이 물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같은 그런 일들이 아닐지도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양한 모습으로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들을 제 눈엔 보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기를 원하시고요. 우리가 그 한계를 넘어서기를 원하십니다. 한계를 넘어서는 것은 인간적인 계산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시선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를 바라보면 인간의 한계를 충분히 넘어가고도 남습니다. 그 한계를 넘어서서 큰 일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18절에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인정하는 일들이 생기게 되어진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베드로가 쭉 설명하는 말을 듣고 이 하나님이 이렇게 일을 하시는데 어떻게 내가 막아설 수 있겠느냐라는 이 말을 들었을 때에 교회가 할례자들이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인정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또 그 설명을 들었을 때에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그것을 인정하고 그 따라갈 때에 이 이후로 이제 오늘 11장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만 이제 11장 후반부터 12장 13장 하면서 안디옥으로 그 다음에 세계로 복음이 뻗어나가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을 누가 보는 거예요? 베드로만 보는 게 아닙니다. 베드로가 설명할 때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인정한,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었구나라고 하면서 인정하고 고백한 예루살렘 교회가 함께 이 역사를 보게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울 때는요, 그 교회들이 여기를 부조하고 이런 경험들도 일어나죠. 그래서 교회가 아름다운 연합을 이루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 벽을 넘지 못했다고 한다면, 계속 할례자로서의 고집을 부리고 있었다고 한다면, 베드로가 그렇게 설명을 해도 아, 나는 모르겠다, 난 못 봤다, 나는 아니다, 그러고 계속 고집을 부리고 이 문을 열지 않았다고 한다면 예루살렘 교회는 성결한 교회가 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베드로의 설명을 듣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어떻게 막느냐라고 하는 그 음성을 들었을 때 그렇지 그러고 그 말씀 뒤늦게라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뒤늦게라도 이 벽을 넘지 못했던 그 할례자의 벽을 슬쩍 넘어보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보여지기 시작했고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큰 일을 이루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런 과정들을 잘 봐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도 우리 인간의 한계 때문에 벽이 생길 수 있어요. 잘했는데 칭찬을 받기는커녕 비난을 당하거나 어떤 방해거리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에 집중하고 견디면서 침착하게 차분하게 그 벽을 넘어가는 일에 힘쓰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하실 겁니다. 나 한 사람이 그 벽을 넘어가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들이 함께 벽을 넘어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될 거예요. 교회 전체가 이 벽을 넘어가는 일들이 생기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처음에 한 사람으로 시작했던 그 아름다운 일들을 공동체 전체가 감당하게 하고 공동체 전체가 참여함으로 함께 은혜를 누리고 복을 누리게 하는 역사를 이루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인정하고 따라가면 하나님은 놀랍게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19절에서 20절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건 지상대 명령이에요. 교회가 해야 되는 일이고 성도가 해야 되는 일이에요. 그런데 이 일이 쉬운 일입니까? 모든 민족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이게 해보지 그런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명령하신 것이기 때문에 내 뜻이 아니라 내 조그만 그릇으로 볼 것이 아니라 내 작은 시야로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기 때문에 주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것이기 때문에 순종하면서 따라가면 작은 일부터 시작해보면 그 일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에게 바울은 권면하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말씀을 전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말을 할 줄 몰라요. 그래도 말씀을 전하라는 거예요. 그냥 못하고 못하는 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순수함으로 순종하면서 전하라는 거예요. 때가 되든지 안 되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언제나 말씀을 전하는 사명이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작은 일에서부터 시작해서 열심히 하다 보면 하나님은 열매 맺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것은 우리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는 일에 힘쓰라고 하는 건 우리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순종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릇의 폭을 넘어서서, 벽을 넘어서서 큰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우리가 넘어야 될 벽을 잘 넘어가고 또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고 결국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고 함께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그래서 복음의 진보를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소망하기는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거든요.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인데 우리 교회들이, 각 교회들이 건강한 교회로, 말씀에 충실한 교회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교회로 세워져야 될 거예요. 이런 교회들이 모인 교회 공동체가 함께 힘을 합쳐서 더 큰 일을 감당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일에 동참할 때에 아, 하나님이 이러려고 그러셨구나, 하나님이 이래서 그렇게 하셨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그날까지 꿋꿋하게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 확장될 것입니다. 믿음으로 인정하고 따라가는 사람은 확장되어져가는 하나님 나라를 계속 볼 것이고 그 하나님이 하신 일에 계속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벽을 넘지 못하는 사람은 맨날 그 자리에 있을 것이고 평생 예수 믿어도 그 모습 그대로 있을 것이에요. 그러지 않고 복음의 진보와 함께 믿음의 진보가 있고 성장이 있는 우리 교회 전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